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곳에 모이신 모든 시니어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작년부터 온천 유스 오케스트라 친구들을 담당해오면서 저는 사랑스러운 이 친구들에게 한 가지를 틈만 나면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악기를 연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만 그럴싸한 모습이 아니라, 비싼 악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담아서 사랑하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담아서 공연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도 감동이 되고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도 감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를 비롯해서 여기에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온 마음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온 마음 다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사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두 가지 말씀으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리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첫 번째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훤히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공연 때문에 까먹으셨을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 마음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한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우리의 동기를 꿰뚫어 보고 계신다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은 외모, 겉모습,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 눈으로 보여지는 것들만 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아무도 알 수 없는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꿰뚫고, 꿰뚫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친구도 내가 지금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고, 내 남편도 내 마누라도 내가 무슨 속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모든 마음을 꿰뚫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속마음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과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우리의 겉모습을 예쁘게 단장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우리도 우리의 마음가짐을 단장해야 합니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시니어분들과 우리 오케스트라 친구들 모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곳에 계십니까? 아니면 하, 가기 귀찮았는데 막 밥도 준다 하니까 한번 가보자. 아이고 저 옆에 내 옆에서 찬양하는 이 아줌마 목소리 너무 듣기 싫네. 아이고 설교하는 저 사람은 뭐 저리 말이 기노. 빨리 끝내고 밥이나 먹자. 고마 집에 갈란다 하는 마음을 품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역대하 육 장 삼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우리의 속마음들이, 속생각들이 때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슬프게 해드릴 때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온 마음 다해 예배하고 진정으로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리기 위해 기억해야 두 번째는 바로 원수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해 거짓 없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한다는 것을 방금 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께 전심을 드려야 된다는 말씀도 우리가 방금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께, 사랑하는 아버지께 전심을 드리려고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하고 사랑하고자 할 때 결코 가만히 있지 않는, 최선을 다하는 적이 존재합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원수 마귀입니다. 이 원수는, 이 원수 마귀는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더럽히고 빼앗아서 결국 그 마음을 자기 자신 마귀에게로 돌려놓는 것이, 이것이 원수 마귀놈의 첫 번째 목적이고 유일한 목표입니다. 이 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으르렁 으르렁 거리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무릇 지킬 만한 모든 것 중에서 더욱 무엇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성경은 내 마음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가장 예쁜 마음, 가장 순전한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더 쉽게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원수 마귀, 지금도 우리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는 이 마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단디 지켜야 합니다. 아멘. 지금도 마귀는 언제쯤 저 예수쟁이를 넘어뜨려 버리지? 언제쯤 저 예수쟁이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지? 하면서 늘 지금도 우리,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마음에 미움이라는 감정이 움트는 것을 보면 수풀에 숨어있다가 먹이를 삼키는 사자와 같이 들다같이 달려들어서 내 안에 막 움트기 시작한 이 미움이라는 감정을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미워하는 마음을 더 크게 부풀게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미운 마음이었는데 언젠가부턴가는 그 미운 사람이 꼴도 보기 싫어집니다. 처음에는 밉고 그냥 꼴 보기 싫은 마음이었는데 그러다 옆집에 사는 친구에게, 같이 예배드리는 친한 친구에게 그 미운 마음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혼자서 미워했던 마음이 옆 사람에게까지 퍼지게 되어서 같이 함께 흉을 보고 함께 미워하고 함께 판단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의 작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빼앗으려고 하는 마귀의 고도 전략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계시는 시니어 성도님들 계십니까? 혹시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마음속 다른 어떤 것들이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께로부터 빼앗으려고 하는 마귀의 거짓말과 속임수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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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아서는 안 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악한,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께 순전한 마음, 거룩한 마음, 깨끗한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 마음을 단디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나쁜 생각이 들면, 혹시 미운 생각이 들면, 혹시 서운한 생각이 들면 이것이 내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마귀의 악한 궤계인 것을 알고 원수의 공격임을 눈치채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셔야만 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온 마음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온 마음 다해 전심과 진심으로 아버지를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아버지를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깨끗하게 지켜야 합니다. 마음을 더럽히려고 하는 원수에게서부터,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못된 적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가장 마음을 지켜서 가장 예쁜 마음, 가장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 신랑 되신 주님께 내어드리는 저가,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리고 온천 유스 오케스트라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